준비 완료! 절 찾으셨나요? 우와, 새로운 친구네요. <laughs> 네, 사령관님. 오늘도 아무 문제 없답니다. 히히, 친구들이 지금 제 모습을 본다면 분명 다들 놀라겠죠? 사령관님, 이번 축제는 마음에 드셨나요? 전 사령관님과 같이 있을 수 있어서 매일매일 행복해요. 저도 사령관님이랑 축제를 같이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답니다. 오늘은 사령관님을 놓치고 싶지 않은걸요. 네, 사령관님, 아껴 쓰겠습니다. 네, 사령관님, 제가 앞장설게요. 사령관님, 오늘도 좋은 하루. <laughs> 전 그저 사령관님이 시킨 대로 했을 뿐인걸요. <laughs> 사령관님께서는 절 잊지 않으셨군요. 전 정말 기뻐요. 사령관님, 사령관님께서 주신 증표 평생 소중히 간직할게요. 네, 사령관님이 주신 증표는 소중히 간직하고 있어요. 제게 주시는 건가요? 고맙습니다, 사령관님. 강화인가요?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, 사령관님. 죄송해요, 사령관님. 네, 돌아갈게요. <laughs> 사령관님, 저 다녀왔어요. <laughs> 제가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 제 차례인가요? 알겠습니다. 사령관님, 거긴 안 되는데. 기분이 좋아 보이셔서 저도. <laughs> 호이, 시작합니다. <laughs> 충성! 블랙하운드 출격합니다.